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오늘도 좀 반가운 소식 위주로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제 임영웅님이 케이비에스 신사와 아가씨에서 이제 오에스티에 참여를 하게 됐어요. 좀 그 노래가 발표가 돼서 그 노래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소식 같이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은하스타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더 팩트 뮤직 어워즈에 이제 임영웅님이 출격을 하죠. 엠씨가 발표가 났습니다. 방송인 신동엽과 소녀시대 서현이 이제 엠씨로 발탁이 됐어요. 근데 특별 엠씨가 이제 붐님이 맡게 됐습니다. 레드카펫과 본시상식 일부를 이제 붐이 진행을 해요. 레드카펫과 본시상식 일부가 진행이 된다고 했는데요. 임영웅님이 참석을 하는 만큼 좀 붐님이 있으면 조금 더 뭔가 좀 편안하게 레드카펫을 밟고 좀 인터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티에스 나오고요. 슈퍼주니어, 세븐틴, 오마이걸, 브레이브걸스, 뭐 에이티즈, 강다니엘, 임영웅 등 국내 최정상급 아티스트들이 참석을 확정을 지었다고 말을 하고 있어요. 또 이천이십일 년 더 팩트 뮤직 어워즈에서만 볼 수 있는 좀 특별한 무대를 보여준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임영웅님 바쁘네요. 또 이 특별한 무대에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임영웅님이 좀 쉰다고 말을 했는데 은하스타 무대는 쉴 시간이 없어요. <laughs> 노래 연습하고 무대 준비하고 하다 보면 하루가 금방 갈 것 같네요. 임영웅님이 지상파 케이비에스의 이제 오케이 광장의 후속으로 하는 주말극 이제 오에스티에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신사와 아가씨인데요. 드디어 이제 그 오에스티의 노래가 베일을 벗었습니다. 좀 문한식 기자님이 쓴 기사를 토대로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기사를 좀 보면요. 임영웅의 생애 첫 오에스티는 이문세 노래로 확인이 됐다. 스타뉴스 단독 취재 결과 선보일 노래는 이문세의 사랑은 늘 도망가이다. 이 노래는 이제 이천십 년도에 발매가 된 곡이고 엠비씨 드라마 욕망의 불꽃의 타이틀곡으로 시청자들을 만났었다. 당시 이문세표 가을 발라드로 큰 사랑을 받았다. 임영웅 측은 데뷔 첫 오에스티 공개를 앞두고 제목부터 형태까지 함구를 하고 있지만 결과적으로 임영웅은 앞서 팬들에게 살짝 힌트를 준 바 있다. 그건 바로 이제 임영웅님이 유튜브 채널에서 팬들과 소통을 하면서 이 노래를 소개를 했어요. 이날 플레이리스트 마지막 곡이 바로 이문세의 사랑은 늘 도망가였습니다. 기사에 있는 사진을 보면요. 플레이리스트 웅이 빛나는 밤에 있죠. 노래가 쭉 있어요. 두 번째에 보면 가을이 오면 이문세님 노래 있고요.
열한 번째 보면 마지막 리스트에 사랑은 늘 도망가 이문세라고 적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미 임영웅님이 이렇게 힌트를 준 거예요. 자, 이로써 좀 임영웅표 가을 발라드를 접하게 될 전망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신사와 아가씨 같은 경우는 시청률 오십 퍼센트를 육박을 하며 많은 사랑을 받았던 하나뿐인 내 편 김사경 작가가 참여를 하고요. 비밀의 남자와 끝까지 사랑을 연출한 시청률 제조기 신창석 피디가 참여를 합니다. 비밀의 남자 같은 경우는 뭐 시청률이 굉장히 엄청났고 전개가 굉장히 빨랐어요. 주말극이라 템포는 조금 다를 것 같은데 아무래도 가족 드라마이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더 포근하게 다가갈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좀 자세히 보겠습니다. 일단은 사랑은 늘 도망가 이 노래에 대해서 좀 볼게요. 이게 욕망의 불꽃의 오에스티였는데요. 일단 드라마를 좀 보겠습니다. 이 욕망의 불꽃이 소위 뭐 대박이 나는 드라마예요. 주인공 빵빵합니다. 일단 신인경님이 지금 여주인공으로 나와서 그걸 좀 이끌었고요. 뭐 한 가족 이야기 중심으로 이제 인간의 끝없는 욕망을 얘기를 하면서 가족의 사랑, 뭐 애증, 뭐 엇갈린 사랑을 그린 드라마예요. 극 중에 보면 여기 이렇게 유승호님과 서훈님이 사랑하는 사이예요. 그래서 이제 이 둘의 주제곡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또 극 중에 또 애정 전선이 있으면 좀 많이 쓰이곤 했는데요. 욕망이라는 주제를 다룬 만큼 내용이 좀 세요. 그런데 이문세님이 달달하게 제 오에스티를 불렀고 그 드라마의 센 템포를 좀 오에스티가 잡아줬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좀 중화를 시켜준 거죠. 그래서 좀 부드럽게 극을 이끌어 가게끔 윤활유 역할을 한 것입니다. 좀 이문세님 좀 잔잔하게 표현력 있게 노래를 굉장히 잘하잖아요. 드라마가 대박을 났는데 이문세님이 부른 사랑은 늘 도망가도 굉장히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았습니다. 일단 노래가 굉장히 좋아요. 잔잔하고요. 이렇게 노래만 들어도 그 당시 이제 주인공, 캐릭터들의 심정을 좀 알 수 있는 완벽한 표현력을 보여줬어요. 근데 지금 이제 이 노래를 임영웅님이 이제 부르게 된 거죠. 신사와 아가씨의 경우도 재벌이 등장을 합니다. 지현우 배우님이 등장을 해요. 뭐 에프티그룹 회장이래요. 이제 뭐 재벌과 평범한 아가씨가 사랑에 빠져서 좀 극이 진행이 되는 건데요. 이 둘 사랑이 아마 쉽진 않을 거예요. 이제 거기에 이제 임영웅님이 부른 노래가 많이 이제 뒤에 깔릴 것 같은데요.
뭐 주인공들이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뭐 집안의 반대, 모든 역경을 다 이겨내고 결국은 사랑을 이뤄내는 건데 그 감정을 이제 임영웅님의 노래로서 표현을 하는 거죠. 일단 사랑은 늘 도망가 좀 가사를 보겠습니다. 눈물이 난다. 이 길을 걸으면 그 사람 손길이 자꾸 생각이 난다. 붙잡지 못하고 가슴만 떨었지. 내 아름답던 사랑아. 사랑이라는 게 참 쓰린 거더라. 잡으려 할수록 더 멀어지더라. 이별이란 게 참 쉬운 거더라. 내 잊지 못할 사람아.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버릴까봐 꼭 움켜쥐지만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 지금 이 부분이 후렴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잔잔하게 노래를 부르다가 이 부분에서 살짝 키를 올려서 표현을 해냈어요. 또 이문세님이 발매한 거 보면 버전이 많이 있어요. 기타 버전도 있고요. 첼로 버전도 있고요. 피아노 버전도 있어요. 이렇게 임영웅님이 피아노를 치면서 이 노래를 불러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겁니다. 일단 드라마가 어느 정도 인기가 보장된 황금 시간대, 그리고 훌륭한 작가와 이제 피디님이 있기 때문에 뭐 드라마는 아마 잘 될 거예요. 근데 여기에 이제 임영웅이라는 최고의 탑스타를 오에스티에 참여시켜서 이제 극을 더 한층 완성을 시키는 거죠. 그리고 주말 극이기 때문에 굉장히 오래 합니다. 몇 달은 기본으로 하고요. 인기가 있을 경우에 연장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좀 주목을 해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연말 시상식이에요. 일단 이 드라마에서 무조건 몇 명은 상을 탈 거예요. 그리고 케이비에스 같은 경우는 이 주말 드라마에서 대상이 굉장히 많이 배출이 됐습니다. 그러면 시상식에 배우들이 당연히 등장을 하겠죠. 일단 영탁님의 사례를 좀 볼게요. 영탁님이 엠비씨 연기대상에 깜짝 등장을 했어요. 그래서 찐이야를 열창을 했어요. 이렇게 자료화면 보시면 기사가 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이천이십 년도 연기대상 수상자가 대상이 박해진 님이었고, 이제 올해 드라마상이 꼰대 인턴이었어요. 여기에 영탁님이 이제 참여를 한 꼰대 라떼와 찐이야를 열창을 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영탁님의 사례를 보면 임영웅님도 가능하거든요. 드라마가 당연히 잘 될 것이고 거기에 이제 임영웅이 부르면 일단 화제가 되고 노래는 더더욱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을 거예요. 또 버전도 보면 잔잔해요. 지금 임영웅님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걸 알 수 있거든요. 또 어린 아이들부터 중장년층까지 폭넓게 공감할 수 있는 그런 노래이기 때문에 뭐 대박이 날 건 당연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케이비에스 연말 시상식에서 임영웅님이 노래를 부르는 것을 볼 수도 있어요. 굉장히 잘 된 거죠. 이 드라마 오에스티 참여를 임영웅님이 하는 것은 정말 잘한 선택인 것 같습니다.
역시 현명하고 똑똑한 선택을 하는 임영웅님이에요. 앞으로도 좀 좋은 일이 많을 것 같은데요. 또 어떤 일이 기다리고 있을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이 임영웅님이 오에스티에 참여를 하는 신사와 아가씨는 토요일 케이비에스 투에서 일곱 시 오십오 분에 시작을 합니다. 한 번씩 보시면서 노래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곡을 들을 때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이문세님이 표현을 한 것을 임영웅님이 자신만의 감정으로 어떻게 재탄생시켰는지 그것이 음악의 포인트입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